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133만 주가 거래되면서 1,800원 오른 102,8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종가 기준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하면서 10만원 돌파 안착이 거의 이뤄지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의미 있는 가격대 그리고 매물대 저항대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돌파를 하고 지지하면서 완벽하게 안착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야지 그 가격을 안착하고 더 큰 상승이 나온다는 점 꼭 기억하라고 했는데, 이제 10만원 돌파 안착이 거의 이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더 크게 상승하는지 여부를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22년 2월부터 HLB 차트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23년 2월 20일 이 상한가를 기점으로 해서 박스권 매집 횡보의 구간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HLB 상승 시나리오를 써드렸었죠. 그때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한가를 기점으로 해서 이 박스권 매집 횡보가 길면 길수록 HLB가 오랜 기간 상승하고 그리고 더 크게 대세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의 중요성도 강조해 드렸었는데, 이때의 상승 시나리오가 현재 23년 12월부터 23년 3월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23년 11월 이러한 일반 영상 및 멤버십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제가 계속해서 HLB 상승 시나리오를 써드리면서 HLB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렸었습니다. 차트 모습상 매집 횡보가 이뤄졌었고, 그리고 재료상 간암 1차 치료제 승인 기대감, 그리고 HLB 진양곤 회장의 증권사 영업점 IR 홍보 시작, 코스피 이전 기대감, 이런 복합적인 내용들로 인해서 HLB가 대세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했었고, 대세 상승을 위한 신호탄이 터트려졌다, 이런 식으로 23년 10월, 11월 계속 강조해 드렸었습니다. 그 이후에 12월 이런 일반 영상 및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HLB 5만원 돌파 안착하고 85,000원 넘기자, 19년 역사적 신고가를 넘길 수 있을까? 23년 에코프로 해는 지고 24년 HLB 해가 떠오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HLB 상승 시나리오를 계속 써드렸었습니다. 현재 주가를 보시면 이전에 해드렸던 상승 시나리오가 거의 다 나온 대세 상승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을 세우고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를 세우면서 차트 분석을 꼭 하셔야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또 새로운 상승 시나리오를 써드리겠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많이 언급해드렸던 에코프로, 현재 코스닥 시총 상위주의 흐름을 보시면 에코프로 BM이 코스닥 1위, 그리고 시가총액은 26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16조 정도 되고 HLB는 현재 코스닥 3위로 13조 정도 됩니다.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면서 에코프로처럼 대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차트 모습이 나와야 되는지 일반 영상, 멤버십 영상에 많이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코프로를, 즉 코스닥 시총 2위의 에코프로를 HLB가 조만간 넘길 것이다 라는 상승 시나리오를 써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조만간 에코프로 시총을 넘길 것이다, HLB 상승 시나리오 얼마나 더 크게 상승하려고 이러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에코프로처럼 대세 상승을 해보자, HLB 대세 상승 가자. 그리고 멤버십 분들에게, 열혈 팬클럽 분들에게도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HLB가 차트 모습상 이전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대세 상승을 위한 차트 모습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집 횡보의 구간을 거쳤었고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충분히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세 상승을 하면서 이런 연속적인 거래량이 실리면서 잠깐 잠깐의 상승 중 조정으로 5일선, 21선을 깨는 모습을 잠깐 보였었지만 21선을 다시 회복하고 그 이후에는 5일선은 깨졌지만 21선을 깨지 않고, 즉 21선과 맞닿지 않고 계속 이러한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지가 필수이며 상승해야 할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줘야 되겠는데, 외국인 창구에서 하락은 시키지만 상승해야 할 자리에서 거래량을 동반시키며 상승을 시키고 있다는 점, 이 점이 아주 고무적이며 HLB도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충분히 대세 상승을 위한 재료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 23년 그리고 24년 3월 현재 HLB 상승 시나리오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써드리고 있습니다.
주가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인데 그래도 이렇게 상승, 하락 시나리오, 그리고 주식시장의 긍정 70%, 부정 30%로 여러분들만의 시나리오를 세우면서 여러분들만의 대응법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HLB가 이전 에코프로 대세 상승처럼 23년 1월 그리고 2월부터 상승이 이어졌고 에코프로 주가가 5일선은 잠깐 잠깐 깨는 모습을 보였었지만 21선과 닿지 않는 이러한 상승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양봉, 음봉의 조화로 상승 중 고점 부근에서 조정 모습을 보였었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 HLB와 에코프로 차트 모습이 거의 비슷하게 현재는 진행 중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HLB도 고점을 찍고 단기적으로 뭐 윗꼬리 달린 양봉, 윗꼬리 달린 음봉 뭐 이런 식으로 단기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잠깐의 고점 부근을 보이겠으나 그리고 21선을 지지 그리고 21선을 이탈하는 이러한 위험 구간도 분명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 상승하면서도 개미털기를 위한 그런 모습을 만들 것이고 그리고 21선 이탈하면서 급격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보였었는데 세력들이 여기에서 충분히 이만큼 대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으로 대세 상승을 끝을 낼 수도 있는 상황에서 61선을 지지하고 이탈했던 21선을 다시 한번 지지하자 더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심, 광기로 이렇게 급등의 모습을 보였었는데 HLB가 이러한 흐름을 보일지 계속 차트 분석을 하면서 HLB는 현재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역사적 신고가를 넘겼고 계속해서 신고가 경신 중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평선을 지지하는지 이탈하는지, 생명선을 지지하는지 이탈하는지 여부를 계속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 대응법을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HLB는 제 상승 시나리오가 계속 나타날 것인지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주식에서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주가의 고점, 저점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주가는 귀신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이 꼭 필요한 시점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 구간에서는 차트 분석보다 중요한 것이 심법입니다. 심법이 무너지게 된다면 손실이 더 커지게 되고 수익이 쪼그라들 것입니다. 여러분들만의 심법을 계속 강화시키고 저 또한 현재 심법을 공부하고 항상 노력하면서 주식시장에서 겸손하게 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HLB 계속해서 점진적 우상향 급등형 차트의 모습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종가지수 이평 기준상 5일선 종가 지지해야 되고 21선 지지는 필수이며 주봉상 3주 5주 이평 지지 필수, 월봉상 3월 이평, 5월 이평 지지 필수이겠습니다. 또한 장대양봉 급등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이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넘기 위해서는 거래량의 중요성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일반 영상은 조금 줄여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저 또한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 더 집중해서 하려고 하고 있으니 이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꼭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